여러분들은 공무원 하면 어떤 생각이 먼저 드실까요? 공무원 소극적이다, 또는 무사안일하다, 복지부동하다, 뭐 이런 표현들을 먼저 떠올리실까요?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아주 적극적으로 행정행위를 한 사례를 하나 찾아볼까 싶습니다. 불합리한 규제로 피해를 입고 있는 분들을 구제하기 위해서 창의성과 전문성을 발휘해서 공공의 이익을 확보하는 걸 적극행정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런 종류의 적극행정 중에 공공의 특수성 중에 하나가 본인이 신청하지 않으면 직접 나서서 당신은 뭐에 해당이 됩니다 라고 알려주지 않는다라는 한계가 있다라는 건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겁니다. 이 신청주의를 넘어서서 사회적인 약자인데 우연찮게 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그 배우자가 사망을 하고 난 다음에 보훈 대상자는 이런 수당이 주어진대라는 사실을 알게 돼서 방문한 사례가 있습니다. 당의 공무원은 이런 사례가 한두 건이 아니겠구나. 사는 것이 굉장히 어려운 상황인데 나이가 많으시다 보니 정보 접근성이 떨어져서 미처 모르고 지나가는 사례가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다양한 분들을 찾아내 보고자 애쓰기 시작을 했습니다. 보훈 대상 배우자들을 찾아내기 위해서는 해야 될 일을 세 가지로 나누어 볼 수가 있는데요. 보훈 대상 배우자들에게 지급을 할 수 있도록 제도 개선 정비를 했어야 했고요. 이들에게 안내하는 과정 중에 혹시 빠뜨릴 수 있을 문제점들에 대해서도 체크리스트를 작성을 해서 한 사람도 빠지지 않도록 철저히 준비를 했습니다. 결국 이 모든 과정을 거쳐서 해당 지자체에서는 백삼십오 명의 추가 보훈 대상 배우자들을 찾아냈고요. 그리고 일억여 원 예산을 추가로 확보했고 전국적으로는 천오십오 명의 보훈 대상 배우자들을 발굴해내기에 이르렀습니다. 우리가 아는 소극적인 공무원들의 틀을 뛰어넘는 적극행정의 모범 사례라서 공유해 드립니다. 적극행정의 두 번째 사례도 소개시켜 드릴까 싶습니다. 이 종이식권이 가지고 있는 인권적인 침해 요소 때문에 전자카드로 바뀐 게 이천십일 년도인데요. 이 전자카드조차도 사용처가 한정되어 있고 그리고 한 번에 쓸 수 있는 게 제한적이었어서 제대로 기능을 발휘 못한다라는 지적들이 끊임없이 쌓이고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식사 한 끼를 해소할 때 얼마를 지불하고 계신가요? 이천이십삼 년도에 서울 지역의 냉면값은 만 원이 넘더라고요. 그런데 이 아이들의 전자급식카드의 사용 한도는 그에 따르지 못한다라는 점 때문에 물가 상승률을 반영을 해서 매년 인상은 하지만 한 번에 사용할 수 있는 액수가 제한적이다 보니 이 친구들은 삼각김밥이나 아니면 간단한 것들밖에 먹지 못하는 일들도 발생을 하고, 때로는 조금 돈을 모아뒀다가 크게 같이 가족들하고나 친구들하고 제대로 된 끼니를 해결하고 싶어하는 욕구까지 반영을 하기 위해서 오히려 공무원들이 이런 문제점들을 발견하고 급식카드를 한 달분을 한꺼번에 지정하고 그 범주 내에선 편의롭게 사용하도록 변경한 케이스도 아주 좋은 적극행정 사례로 소개시켜드리고자 합니다. 이 두 가지 사례를 살펴보면 적극행정하기가 쉽지는 않겠구나, 살펴야 될 것이 굉장히 많구나라는 걸 단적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에서는 행안부, 인사혁신처, 감사원 등이 함께 적극행정 면책제도라는 걸 만들어 놓고 있고요. 또 하나 옴부즈만이 적극행정을 권고했을 때는 이에 따르게 되면 역시 감사면책이 가능토록 이천십구 년에 제도화되기에 이르렀습니다.